<clears throat> 자, 지금, 네, 리딩 끝났는데 600번까지 다 왔죠. 네, 여러분들 매도를 함부로 하지 마시고, 이게 더 치고 나가면, 네, 최근에 고점이 614 뭐 이렇게 되는데요. 거의 언저리까지 왔어요. 620 탈환하면 더 올라갈 수 있어요. 지금 물론 이제 1시까지 한 20, 35분 남았는데, 네, 매도 조심하시고요. 그리고 나중에 오후에 이 보시면, 자, 중국 애들 선물도 지금, 예, 라인을 <clears throat> 위쪽으로 타고 있죠. 이전 고가를 돌파할지, 다시 한번 뭐 얘기하지만, 네, 오후에 나스닥 이거 라인, 네, 넘어오는 이 파동 요거 잘 보시라 그랬고, 네, 중국 애들도 이전 고점 여기 넘기는가 이렇게 되면 강하게 되는 거죠. 네, 그렇게 요 라인을 이렇게 넘어오게 되면 <clears throat> 이제 그러면 이제 항셍은 620 라인을 넘기면, 네, 700까지 도전하고 뭐 이런 식의 파동 가능성이 열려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아까 480인데 여기가 이제 돼 있죠. 네, 그러면은 이 라인까지 이게 이제 620 넘기면 또 700이 보인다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일정 그 가격 가서는 조정 들어오면 50tick, 100tick씩 들어오게 돼 있어요. 네, 일단은 600에는 이제 브레이크 걸려 있는데, 자, 내려오면은 이 600이니까 50tick, 100tick, 500까지 이런 식으로, 네, 5장, 예, 그런 식의 파동을 칠 가능성이 있습니다. 네, 그런 것도 염두에 두면서 봐야 될 것 같고요. 눌림을 이제 그렇게, 그러니까 매수를 하더라도 그런 데서 기다렸다가 해야 된다. 항상 <clears throat> 제가 교육 때 얘기했지만 25% 또는 빠르면 한 12%, 12.5%인데 25% 아니면 36%, 38% 정도 조정 파동, 예, 그렇게 들어왔다가 다시, 예, 뭐 올라갈지 뭐 이런 겁니다. 지금은 이제 들어오면은 한 500번이 되는 거지. 530, 500 이런 라인에서 기다렸다가 매수하고 조심스럽게, 자, 그렇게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. 600까지 올라왔네. 얘는 여기까지 올라왔네. 그죠? 600 다 와서 잠깐 보고 말씀드렸는데, 하여튼 그런 식으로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되겠습니다.
600, 620. 네, 고가 매도는 한 두 번 확인하고 최대한 고가 10틱 정도 내려갈 때 딱 때려버리고, 그럼 내려가요. 본청 딱 걸고 올라오면 이렇게 하지, 들고 있으면 달려 올라가는 분위기니까 잘 대응을 해야 됩니다. 네, 식사 잘 하시고요. 네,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